안녕하세요, 판철망입니다. 어제는 한번 클래시로얄을 해봤고요. 오늘은 제가 제일 많이 찍은 영상 세븐나이츠인데요. 네, 한번 세븐나이츠 오늘은 특별한 날이어서 저에게는 아마 세상에서 제일 좋은 날 같습니다. 네, 한번 일단 이 적성시장 보상을 받아보고, 네, 지금은 네, 저의 리더가 누군지 아시나요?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바로 멜키르입니다. 멜키르에 관한 건데요. 바로 멜키르가 드디어 사십 렙을 찍습니다.
만족스러운 결과로.
네, 이 사십 렙을 찍으면 여러분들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 사십 렙 갑니다. 두구두구두구 빠라란.
후원이 성공했어요.
만족,
와, 사십 레벨 찍네요, 제가.
만족스러운 결,
한번 이제 멜키르 보시죠. 와, 구천이네, 구천.
만족스러운 결과로.
네, 당연히 멜키르한테는 육성을 껴줘야겠죠? 근데 제가 육성은 이렇게 없었나? 아, 레이첼.
귀족처럼 우아하게.
제이브도 빼.
드래곤은 아무나
유신도 빼.
깨달음은
와, 네, 멜키르가 사십 렙이 될 줄 몰랐어요. 이게 멜키르는 스페셜 영웅이다가 되게 좋은 영웅이에요.
만족스러운 결과로.
근데 이렇게 사십 렙에다가 스페셜을 찍다는 건 진짜 저에게는 행운이에요.
만족스러운 결과로.
이천사백구십육이거든요, 현재 피가. 이게 멜키르 덕분 같습니다. 한 이제 한 삼십, 사십이 렙이나 사십육 렙 찍을 땐 피가 많이 넘는 모습으로 볼 것 같은데요.
만족스러운 결과로. 마,
이제는 한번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오케이, 소사기 감사. 어, 네. 이번에는 제가 또 이제 요일전전을 안 해놨죠. 아, 근데 아, 링링 너무 싫은데? 근데 링링이 있어도 나에게 멜키르가 있다.
사라져.
앙, 볼게요, 멜키르. 와, 나빴다. 음, 멜키르.
시간의 바닷속에서
잠깐만. 어, 이거, 이거 다행이다. 이거 피 올라갈 저 아루아네?
나의 숭고한 실험.
아, 저 이번에 세가에서 안 해서 이제 아일린 각성 힘 좀 봐야겠다, 이번에. 아일린 삼십이 레벨 언젠간 찍어야 되는데.
천벌이여, 적을 꿰뚫어라!
약공? 약점. 아이. 세인은 각성 스킬을 좀 쓸만한 것 같아요.
사라져.
이렇게 크리스 직사 들어가죠. 안 죽어? 아, 크리스 직사 뭐냐? 야, 이게 살아남네. 가자. 뭐가 안 돼? 아, 진짜 멜키르 가자, 오늘의 주인공.
한번 막아보시죠. 기고파! 해방이다.
개세인. 아, 얘도 무섭던데. 무서운 애들만 나오네.
사막의 뜨거운
와, 얘 피 좀 채워줄게요. 근데 심지어 보호막까지 있어서. 아, 이럴 거면 하영을 끼고 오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 하영 끼고 와겠나?
무한한 시간의 순환을
아니구나. 아, 바네사랑 하영이랑 헷갈려. 오케이. 바네사 혼자 피 채워주고. 오케이, 안녕히 가세요. 우와, 우와, 야. 야, 보호막 언제, 언제 달아? 오케이, 이제 달 거, 이제 없어졌네. 역시. 간 멜키르?
나의 숭고한 실험.
안기워, 째째째째째. 그치. 아, 이제 너무 방어막 깨졌으니까. 오케이, 세인이, 세인이 프리를 넣어줬죠? 마지막은 불멸의 분노.
불멸의 의지를 이어나가겠다.
예. 와, 우, 화상 입었어요. 아따, 아따, 어.
끝.
우리의 운명을 바꾸겠어.
음, 카리스마 저도 생각하기엔 되게 단단하지 않은 것 같아요.
천사의 긍지를!
그러면 한번 이제 제가 헬레니아, 옛날에 헬레니아 잡이었다가 이제 안 쓰거든요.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으리.
근데 저, 저 정도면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저는 솔직히 실버까지 갈 수 있어요? 저 정도면 실버 가요? 내가 얘보단 잘하겠는데?
영광이
근데 하영이 아프면 하영이 고기방패로 쓰는 거예요. 아, 이길 수 있을까? 아, 멜키르.
만족스러운 결과.
품격 있는 전주였어.
아, 엘리시아 좋지. 아, 그 엘리시아를 좋아한다는 게 아니야. 세상인 거죠. 어?
고결한 존재여, 저희에게 힘을.
아, 하영, 하영이 있으면 선방을 내리질 않아요.
약해 빠진 놈들 부셔주마.
나 지표 오십 렙인데 요거밖에 안 돼?
모두를 위한 빛의 위로를.
아니, 하영아! 아, 이래 뭐해, 얘는.
모두의 빛을!
아, 바로 선방을 때려야 될 거 아니야, 바보야. 얘가 맨날 하영이 죽였으면 좋겠어.
늦었다. 전장의 이슬로.
오케이, 아일린. 야, 또 쟤는 뭐 죽어야 돼.
시간의 바다 속에서 사라져라.
살아라. 정말 또 피 채워주는 건 아니지? 야, 망했다. 기절했다.
진고한 실험.
괜찮아!
희생하라.
나, 와! 응? 야, 멜키르.
운명은 행하는 대로 흐르는 법.
만족스러운
확실히 사십 렙이 무섭긴 무섭다.
운명은 행하는 대로 흐르는 법.
만족스러운 결과.
근데 천백 대는 너무 좋죠. 천삼백 대부터 어렵고 천백 대는 쉬워요.
고결한 존재여, 저희에게 힘을.
하영아. 아,
차이.
아우, 진짜.
모두를 위한 빛의 위로를.
아니! 아, 답답해. 아, 얘는 제일 싫어.
현! 사막의 뜨거운 폭풍.
이미 늦었다. 전장의 이슬로
오케이, 아이스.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아니야, 크리스. 아니, 이게 얘가 우리가 선방만
천벌이여, 적을 꿰뚫어라.
아니, 뭐야, 이거 더 써야 되는데.
불멸의 의지를
뭐였더라? 아, 어둠랑 더 써야 되는데.
이어나가겠다.
음, 돌아가자. 오케이! 이겼다! 뭐야? 감. 어, 오케이! 이겼다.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겠다.
네, 한 판만 더 해볼게요. 확실히 멜키르가 두 번 했는데 한 번도 안 죽었어요. 불사 효과도 발휘하지 않았어요. 음, 지금 천백 개죠? 이건, 어, 천, 이건 거의 어렵겠네. 부른데 너무 쉽게 올라.
고결한 존재여, 저희에게 힘을.
와, 진짜 하영 너무 싫어. 오케이, 그래도 선빵 안 되는 다행이다.
나의 어둠을 바쳐라.
뭐야, 벌써 죽었어?
뚫어라. 천개의 검이 아, 몰아쳐.
오케이.
검은
아,
뚫어라.
불쌍하네, 리안 챈슬러한테.
보여주지.
모두를 위한 제
그치? 하영, 이번엔 타이밍 제대로 들어갔다.
아, 멸,
괜찮아, 괜찮아. 와, 크리스. 이런 맛에 크리스를 쓰는 건데. 하, 감정 걸릴 때, 근데 자기도 감정 있잖아. 리안하고 자기도 감정 걸릴 때가 있잖아요. 오케이, 크리스 가자. 야, 크리스, 너가 희망이다.
자, 가자. 뇌전의 힘이야.
아,
공포를
오케이, 크리스! 어, 왜 힐도 안 죽었네.
만족스러운 결과로. 만족스러운 결과로.
한번 밥 먹을게요. 어?
최강, 최강의 자리에 도전하라.
아,
빛의 가호가 우리의 곁에 있다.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
기죽지 마.
그냥 너무 강한 거니까.
내가 너무 강한 건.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아, 채생 안 꼈나 보네, 채생. 그치, 채생은 안 꼈. 난 채생빨인데. 오케이.
만족스러운 결과로.
네, 왜 저렇게 쓰레기냐. 어, 루디 제, 제주 스킨이? 대박. 아, 맞아. 와, 아니, 이렇게 다이아가. 네, 한번 이제 영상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